용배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빠꾸 얘를 좀 초대를 했어요. 동네 빠꾸. 예, 어서오세요, 빠꾸님. 아, 예.
여기야? 여기야?
예, 여기.
여기야? 아, 안녕하세요. 빠꾸!
아, 예. 예, 빠꾸 왔습니다.
빠꾸, 빠꾸.
존나 따갑네.
야, 이거 반등 타이밍이, 반등 타이밍.
아, 씨발. 아, 막 땀 차네.
반등 타이밍. 여러분들 차트 한번 보실게요.
조용히 해, 씨발 새끼야. 근데 은행 강도들인가, 뭐, 그럴 수 있어.
야, 구독자도 27명이나 되네.
이야. 그런 거 입으로 쳐 말하지 말라고, 이
야, 형, 오늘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매매하면 안 돼.
하지 마.
아이, 씨발, 내가 숏이라 그랬잖아.
아, <laughs> 기다려봐, 씨.
<laughs> 나 미치겠다.
이런 데서 롱 잡는 거야.
몰라. 아, 모르겠어.
그래, 50%.
떨려, 떨려, 떨려. 이거 어떻게 야.
아, 일단 잡아야지.
여자분이신가 보다.
어!
이거 봐, 형, 내가 아이고, 아까워라.
아, 기다려봐. 아, 씨. 아, 지금 버티는지 깨지는지 봐야 돼. 여기서. 여기 딱 여기서 이제 지지하는 거야. 봐봐.
<laughs> 아니, 지금 맞는 얘기야, 이거?
여기까지 지지한단 말이야, 여기.
거기가 뚫리면 더 내려가는 거 아니야?
그렇지. 배우려고 하지 마, 씨발.
아, 아니야, 형, 나 이거 하면 잘할 것 같아.
너는 이거를 배워가지고 자꾸 하니까 문제 하니까. 지랄하네. 네가 그렇게 날린 게 씨발 얼만데 그거를.
어?
니네 어머님 전화 왔어, 이 새끼야.
야,
이 새끼 돈 들고 나갔다고 또.
가야 돼.
야, 빠꾸야.
자, 기회를 놓쳤습니다, 여러분.
롱이다.
빠꾸. 어?
롱입니다.
진짜 들어갔네?
그럼 여기서 롱이지. 롱.
올라간다고, 여기서?
그럼.
이봐! 내가 숏이라 그랬잖아.
조용히 해봐, 이 새끼야. 아직 뭐 이제 저러는데 뭐. 야, 원래 위아래로 한 3%에서 5%는 포기하고 먹고 들어가는 거.
여러분들. 어?
아니요, 저는 오늘 롱 봤습니다.
저는 숏 봤습니다.
아, 이 새끼 다신 부르면 안 되겠어. 아, 진짜. 이 새끼 부르니까 되는 일이 없어 아주.
<laughs> 아니, 내가 숏이라 그랬잖아.
정신만 혼란하고 씨.
아니, 내가 어디야? 어디, 이거 어디 몇 분봉이야?
시끄러워.
아까 여긴가요? 숏이라고 내가 얘기했거든.
100배로 숏을 거는 거지.
아, 자, 일단 오늘 소주 한잔 하긴 글렀고요.
아, 무슨 이제 시작됐는데 뭘.
형, 음악 좀 틀어봐.
음악?
아.
씨발 잡자마자 저렇게 쑥 빠지기.
야, 이거 쉽지 않네.
쑥 빠지.
형, 이게 쉽지 않은 거네.
야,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예?
이게.
담배 피워도 되나? 어?
아, 여기선 나 혼자 있을 땐 가끔 피는데, 여기 둘이서 여기 환풍기가 없어.
담배는 오버가? 아, 나도. 자, 여러분들 숏으로 가고 있고요, 지금.
아, 조용히 해봐 이 씨발. 아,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자, 용배형은 롱 같습니다. 아이고.
씨발 배탈 크루즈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이거 빼야겠어 얘.
아이, 아까 픽을 줬잖아.
안 맞아, 안 맞아.
자, 간다!
아, 봐, 이제 오는 거지.
간다!
그럼 이제 오는 거지.
이제 가나요? 이제?
아, 새끼야, 내가 이게 그래도 씨발 매매짬밥이 몇 년인데.
이제?
어?
원현군님? 세명성자. 아, 영세영사.
아, 우리 형구님.
아, 브이로그.
아, 형구님.
브이로그.
네, 뭐 남들은 저런 건 얘기하는.
살짝 다큐 같아요, 다큐.
네, 아, 노숙자요?
다큐 같고, 노숙자는 아니도, 아.
저 노숙자 아니에요.
오!
찍은 애.
오!
아, 야, 괜찮아, 괜찮아.
여러분, 용배형 성공합니다, 이거.
어? 아, 노숙자로 찍은 게 아닌데 그 실화예요, 사실은.
네.
그 잠바 그때 빵꾸난 거 그거 보고. 그건가?
어?
어? 어디 나오는 거야?
오, 야, 얘.
이게 뭐야?
용배 형님 힘내세요.
오!
아, 유중기.
1,000원 후원이 들어왔어. 이야, 1,000원 들어왔어, 1,000원.
진짜, 씨발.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씨발, 야. 야, 1,000원 같다. 이러니까 진짜 그지 같다, 씨발.
아, 여러분들 진짜. 아니, 이게 주어지 소리 나오자마자 바로 후원이 들어오네.
아, 그래도 1,000원이니까. 아, 감사합니다. 야, 인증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 번.
아, 감사합니다. 리액션 왜 이렇게 약하노? 아, 나 씨발 1,000원에 약하노. 나중에. 아, 씨발.
자, 용배 형님 나이를 좀 생각을 해보니까 2,000원 대단합니다.